2026년 2월 1일 종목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틀로 확인을 해보시게 되면 와이투솔루션이 목표가 도달을 했습니다. 목표가 상향 조정할 예정이고요. 밑에 확인해 보시게 되면 LG화학이 매도로 진행이 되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신규 매수로는 덕산 테코피아와 soop이 매수로 전환이 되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급등 아니면 급락하는 흐름이 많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이투솔루션이 5% 상승을 했고요. 한화비전이 10% 상승을 했습니다. 원텍이 9% 상승을 했고 제이엔티씨가 거의 6% 가까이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제룡전기가 8% 상승을 했고요. LG화학이 8.31% 하락이 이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하나하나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12월 21일에 4,000원 정도로 매수 타이밍을 언급을 해드렸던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목표가 도달을 한 거고요. 수익률은 47.75% 정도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이전에 목표가를 5,900원을 제시를 해드렸는데 지난 금요일 급등이 나오면서 목표가 도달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목표가를 어디까지 이제 상향 조정을 해야 되느냐? 이전에 고점이 형성이 되면서 저점으로 형성되었던 이 가격이 있죠. 대략 한 6,400원 정도로 보이는데 목표가를 6,400원으로 상향 조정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손절가도 역시 상향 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저점으로 형성이 되었던 5,500원을 이탈가로 변경을 해보도록 할 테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변경했던 내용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튜디오드래곤 0.4% 하락을 했죠. 근데 시간의 거래에서는 반등이 일부 나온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목표가를 51,000원을 제시를 해드렸는데 아직까지는 51,000원까지 도달하지 않은 모습이고요. 기관과 외국인이 지금 동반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 기준은 이 한국 거래소 기준으로 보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요. 아마 월요일 정도는 올라갈 가능성은 없겠죠. 미국에서 약세가 이어지는 모습이었으니까. 다만 51,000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 목표가 이탈가 상향 조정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이탈가는 47,500원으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47,500원인데 조금 더 올리면 안 되겠네요. 올리면 안 되겠습니다. 51,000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 이탈가 상향 조정하도록 할 테니까 그냥 이 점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화비전이 10%가 넘게 상승을 한 걸로 나왔는데 한국거래소 기준으로는 장중이죠. 11%대 상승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현재 44% 정도 수익이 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전에 제가 저항을 62,500원으로 제시를 해드렸었어요. 근데 62,500원은 당일날 터치를 하게 되면서 이 역시 목표가를 상향 조정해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기준은 69,000원대까지 올릴게요. 목표가 69,000원으로 상향 조정을 할 거라는 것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손절가도 역시 상향 조정을 해야겠죠. 그동안 5만원을 제시를 해드렸는데 이거는 너무 낮기 때문에 조금만 더 올릴게요. 59,800원, 59,500원까지 보시죠. 59,500원으로 이탈가 상향 조정하도록 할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44% 정도 나고 있죠. 다음으로 원텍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텍을 보시게 되면 10,400원을 제가 목표가로 제시를 해드렸는데 10,400원을 돌파를 했었죠. 그러면서 이 역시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탈가는 최근에 저점으로 형성이 되었던 9,000원에서 9,700원으로 상향 조정할게요. 9,700원으로 상향 조정을 하도록 하겠고요. 목표가의 경우는 제가 그동안 10,400원 얘기해드렸는데 조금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1,400원으로 바꿀게요. 11,400원으로 상향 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탈가 9,700원, 목표가 11,400원, 수익률은 26% 정도 수익이 나고 있는 상태고요. 목표가가 올해 어제죠. 어제 금요일날 도달을 한 게 지금 3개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JNTC를 볼게요. JNTC 거의 6% 가까이 떨어졌다가 일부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었는데 현재 KRX 기준으로는 4% 정도 약세 이어졌는데 시간외에서는 6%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하락 출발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죠. 이탈가는 23,400원 유지하도록 하겠고요. 목표가 역시 29,000원 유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조정을 받을 때 추가 매수로 전환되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제룡전기를 확인해 볼게요. 제룡전기. 목표가를 5만원을 제시를 해드렸었는데 이 5만원을 돌파를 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러면서 거래 시간에는 한 1% 정도 약세 이어지는 모습이었는데 지금 미국에 대한 영향 이런 것 때문에 약세가 이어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손절가가 41,500원이었는데 요거 상향 조정해도 될 것 같아요. 상향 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까지 상향 조정할 거냐면 지금 보이는 건 47,500원이에요. 47,500원이고요. 목표가로 지금 볼 수 있는 건 최대 63,000원까지 볼 수 있어요. 현 기준으로 63,000원대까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보수적으로 조금 바꿔볼게요. 54,000, 55,000까지 변경을 할게요. 55,000원. 그리고 목표가 도달을 하게 되면 또 상향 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LG화학을 볼게요. LG화학. 급락이 나오게 되면서 34만원을 제가 이탈가로 제시를 해드렸었는데 34만원을 이탈을 하게 되면서 마무리가 되었죠. 기관과 외국인이 동반 매도를 하게 되면서 약세가 이어지는 모습이었는데 이전에 저점으로 형성이 되었었던 가격이요, 31만원 정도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9% 가까이 하락을 했다가 일부 반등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34만원을 이탈을 하게 되면서 이탈가를 이탈을 했죠. 이러면서 매도 처리가 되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월 30일 차익 실현으로 진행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는 저희가 매수했던 게 33만 5천 원을 제시를 해드렸거든요. 근데 34만 원이면 소폭 상승으로 마무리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차익 실현으로 마무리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신흥 SEC 확인을 해보게 되면 올라갔다가 음봉으로 마감이 되는 모습이긴 했는데 목표가를 제가 8,000원을 제시를 해드렸고요. 손절가를 6,150원으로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현재 14% 정도 수익이 나고 있는 모습이고요. 6,800원에서 더 올라가기는 할 것 같습니다. 더 올라갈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난 금요일날 기관 외국인이 동반 매도를 하기는 했는데 거래량이 그렇게 동반되고 있지는 않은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 종목은 더 들고 가셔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홀딩하는 전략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신성 ST 확인해 보시게 되면 갭상승을 한 후에 음봉, 갭상승을 한 후에 음봉. 그러면 일반적으로 갭상승의 고점과 저점을 잡고요. 저점을 이탈하지 않으면 홀딩해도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제가 37,650원을 이탈가로 제시를 해드렸는데 거기에서 딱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었고요. 44,000원 목표가로 제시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끌고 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현재 11% 정도 수익이 나 있는 모습이고요. 뷰노 확인을 해보시게 되면 이것도 확인이 조금 필요하죠. 50원 정도의 변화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이유는 이전에 저점으로 형성되었던 가격이 21,500원이었어요. 그것 때문에 일부 반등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안타까웠던 건 기관 외국인이 수급이 조금 꼬였어요. 다르죠. 다른데 거래량이 좀 동반이 되면서 음봉이 나왔다라는 게 조금 불안 요소기는 합니다. 일단은 21,400원을 제가 손절가로 제시를 해드렸었는데 21,450원에서 반등이 나오게 되면서 홀딩을 유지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만약에 반등이 나오게 되면 26,000원 부근대까지는 다시 한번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목표가는 28,500원 제시해드렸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UTI를 확인을 해볼게요. 현재 한 1% 정도 수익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 23,000원을 이탈가로 잡고 있고요. 28,500원을 목표가로 잡고 있는데 거래량이 전일 대비해서 동반이 안 됐기 때문에 이 종목은 크게 문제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기관과 외국인이 동반 매수를 하고 있는 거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1월 28일 날 메디톡스에 대한 사인을 제가 드렸죠. 현재 13만원이 손절가고요. 목표가는 15만 8천원입니다. 매수는 13만 5천원에서 13만 8천원 수준에서 언급을 해드렸는데 저점이 이탈을 한 거죠. 이탈을 했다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한국거래소 기준으로는 13만 4,300원인데 이 시간의 거래까지 확인을 해보게 되면 13만 3,700원이에요. 그래서 3,700원 차이밖에 안 나는데 시장이 아마 월요일 정도 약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탈가 좀 지키면서 대응하는 방법으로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바이넥스. 바이넥스가 이전 저항을 돌파를 하면서 매수 사인을 제가 드렸는데 16,000원 언급해드렸죠. 16,000원 언급을 해드렸는데 16,300원에서 마무리가 됐는데 중요한 건 시간의 거래에서 130원 정도 더 하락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확인해 보게 되면 이 저항으로 형성되어 있었던 16,700원 정도는 뛰어넘어야지만 분위기가 바뀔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현 기준으로는 1% 정도 수익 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6,000원에서 2차를 16,500원이라고 얘기를 해드렸었는데 2차 매수까지는 된 거예요. 된 거기 때문에 요거 좀 변경을 해볼게요. 16,000원에서 16,500원, 그리고 2분할로 처음에 언급을 해드렸으니까 확인해보게 되면 소폭 상승 중에 하락으로 전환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덕산테코피아 확인해 보시게 되면 1.5% 하락으로 마무리가 된 걸로 나왔는데 시간의 거래에서 3%까지 손실폭이 확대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기준은 이 한국 거래소 기준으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의 거래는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기준을 조금 달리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요. 18,500원이 손절가였어요. 그래서 손절 안 했기 때문에 들고 가도록 하겠고요. 24,800원이 여전히 목표가로 작용을 하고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soop 볼게요. soop. 한국거래소 기준으로 73,900원인데 시간외에서는 100원 정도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제가 이탈가를 70,500원으로 제시를 해드렸어요. 70,500원으로 제시를 해드렸고 목표가는 88,000원 제시해드렸습니다. 88,000원. 그 사이에서 움직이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큰 의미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바뀐 거 참고하세요. 와이투솔루션 목표가 도달하게 되면서 이탈가 목표가 변경되었고요. 한화비전도 목표가 도달을 하게 되면서 이탈가 목표가 변경되었습니다. 한화비전 원텍이죠. 원텍도 목표가 도달하게 되면서 변경이 되었고요. 제룡전기도 변동이 되었습니다. 노란색이 변경이 된 거예요. 노란색이 변경이 된 거고요. LG화학은 차익 실현으로 진행이 되었고요. 나머지는 그대로 홀딩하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일부터 변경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제가 관심 종목을 공개를 해드렸고 이 종목 리뷰를 공개를 해드렸죠. 그런데 관심 종목은 쇼츠를 통해서 주 1회에서 2회 정도만 공개를 할 예정이고요. 나머지는 멤버십으로 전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관심 종목 리뷰가 변경이 돼야겠죠. 그것도 역시 멤버십으로 변경이 될 예정이고요. 다만 기존에 보유하고 있었던 걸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 해놓은 건 매수가나 수익률 요거 변경해 놓은 건 그림 파일로, 이미지 파일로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목표가나 이탈가가 없을 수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제가 글로써 2월부터 어떻게 변경이 되는지 올려놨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